죄는 모든 좋은 것을 파괴시킵니다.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죄를 저지르게 될 때 그 죄로부터 회복되고 다시 일어날 힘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. 죄를 이길 힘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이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. 우리 힘으로 안 돼요. 죄야 덤벼라, 내가 이길 거다. 우리 힘으로 안 돼요. 여러분, 은혜 받아보셨죠? 은혜 받고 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 줄 아세요? 그 전까지는 죄가 너무 달콤하게 보였고 보암직하고 먹음직스럽게 보였던 그 죄의 현장 모습들이 싫어지게 됩니다. 은혜가 임하면 죄가 어둠이 떠나가게 돼 있어요. 여러분, 음란물 중독, 막 도박 중독, 술 중독, 뭔 중독 끊는다고 끊어집니까? 안 끊어져요. 어떻게 끊어지는 줄 아세요? 주의 은혜가 그 심령을 강하게 붙들 때 그게 싫어지고 떠나지게 되는 겁니다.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끝으로 이런 질문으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정말 죽을 죄인임을 고백하고 계십니까? 그렇다면 오늘 내가 예배드리는 이 모습 속에 그 주님의 은혜를 정말로 간절히 갈망하고 계십니까? 이게 오늘 우리가 마지막으로 가장 초점을 맞춰야 될 중요한 질문입니다. 죄인인 줄 누구나 다 인정을 하지만 그 죄인을 낫게 하는 유일한 소망은 하나님의 은혜인데, 우리는 과연 이 하나님의 은혜에 관하여 어떤 마음으로 나아가고 있냐라는 거예요. 하나님, 이 은혜 없이는 내가 도무지 살 수 없습니다. 하나님, 이 은혜 주십시오. 답답하고 낙심이 되고 이 기가 막힌 내 삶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해결될 수 없습니다. 오늘 이 예배에 나올 때에 하나님, 내가 그 은혜를 사모합니다. 하나님, 내가 그 은혜를 기대합니다. 나는 그 은혜 없이는 도무지 살아갈 수 없는 죄인입니다. 하나님, 그 은혜를 내게 주십시오. 이 간절하고도 간절한 그 마음이 하나님께서 다 살펴주셔서 오늘 우리 각 사람에게 이 은혜를 부어주시게 될 줄 믿습니다. 그럴 때 사는 거예요. 그럴 때 회복이 일어나는 거예요. 그럴 때 축복이 임하는 거예요. 그럴 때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. 여러분, 마지막으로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. 정말 내가 죄인인데 이 죄인의 삶을 벗어나서 모든 것을 파괴시키는 이 죄의 문제를 벗어나기 위해서 나는 과연 그 하나님 앞에, 하나님의 은혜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 있는가? 그것이 우리의 삶을 바꾸는 가장 중요한 질문이 되는 줄 믿습니다.